안녕하십니까, 원입니다. 오늘은 전윤아의 너를 사랑하고도 라는 곡 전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 마이너 키를 기준으로 하는 건데요. 이것도 E 마이너죠? E 마이너, 그 다음에 또 E 마이너 코드를 또 찾아보시면 이것도 E 마이너 코드, 그 다음에 이것도 E 마이너죠? D 마이너, C 마이너, B 마이너, 이것도 A 마이너 이렇게 잡으시죠? A 마이너, A 마이너 콤에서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A 마이너 이렇게 잡으시죠? A 마이너, B 마이너, C 마이너, D 마이너, E 마이너, E 마이너인데 어, E 마이너의 근음이 미이기 때문에 이 미를 자연음을 그대로 살려주는 거죠. 될 수 있으면 음가가 충분히 지속되도록 우리가 기타 현을 잡았다 다음 코드 진행을 위해서 손을 뗀 순간 음이 죽어버리거든요. 오픈된 상태에서 자연 개방현의 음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게끔 편곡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원인은 이 육 번 줄을 그대로 오픈해서 미를 그대로 올려주고 코드 폼은 이 폼으로, 자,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차례대로 칠, 팔, 구 이렇게 잡으시고 육 번과 일 번을 동시에 탄현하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했으면 다시 가서 다시 한번 그 다음에 미를 쳐주시고 A 마이너 폼, A 마이너죠? A 마이너 코드 이렇게 잡으시죠? A 마이너, A 마이너인데 이거 일, 이, 삼 번 줄만 잡으시고 도를 짚습니다. 그 다음에 A의 근은 마찬가지 라를 이, 이것도 라죠? 도시라. 원래 하이 코드 이렇게 잡는데 오 번 줄을 라를 개방을 최대한 이용해서 음가가 충분히 지속될 수 있도록 강하게 탄현해 줍니다. 그대로 슬라이드 상행 E 플랫 비 세븐 코드죠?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어? 비브라토 묻어주시고 그 다음에 미죠? 일 번 줄 미, 그 다음에 A 마이너 폼 똑같이 동시에 오 번하고 일 번 동시에 탄현하면서 삼, 이, 일 쳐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잡으시면서 바로 비 세븐을 그대로 잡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E 마이너로, E 마이너 코드죠. 다시 처음하고 똑같습니다. 여기서 딴단단단랑 음으로, 예, 입으로 이걸 흥얼거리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딴단단다라랑 이렇게 되죠. 따단다단다단. 다시 한번 딴단단다라라 따따라 미파 미파 미파. E 마이너는 샵이 하나 붙었습니다. 샵이 하나. 그래서 여기서 파가 반음 올라가게 되죠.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처음으로, 원래는 이렇게 했는데 좀 더 멋지게 그 다음에 처음으로 다시 또 다시 여기 미 치고, 그 다음에 C하고 레, 샵을 동시에 약간 끝난 느낌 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치셔도 되고, 여기서 하모닉스를 넣어도 되겠습니다. 네, 전주 끝날 때는, 노래가 마지막 끝날 때는 이렇게 하시고, 전주는 너를 사랑하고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빰, 너를 사랑하고도 늘 외로운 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동영상 강의 마치고요. 다음에는 네, A 마이너 코드에서 음, 전주 한번 배워보는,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